책 읽기좋은날 북쌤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요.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지은이는 김수현, 출판사는 마음의 숲입니다. 지은이를 소개해드리면 우리는 모두 슈퍼히어로를 꿈꿨다. 그리고 지금은 세상이 아니라 나를 구하는 것이 먼저인 어른이 되었다. 애매한 나이, 애매한 경력, 애매한 실력, 애매한 어른으로 자란 우리는 모두 어른을 연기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 책은 현재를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에게 전하는 위로와 응원을 담고 있다. 무엇이 정답인지 알 수 없는 세상살이, 누구도 흉내내지 않고 누구도 부러워하지 않는 나를 인정하고 사랑하는 방법을 전한다. 더 단단하고 밀도 높은 위안과 응원이 담긴 김수현의 네 번째 그림 에세이가 당신과 함께한다. 평범하지만 아름다운 우리 보통의 존재들을 위하여. 그리고 요 뒤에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요. 우리는 자기 자신 외에 그 무엇도 될 수 없고 될 필요도 없다. 진짜 나로 살기 위한 뜨거운 조언들. 어른이 처음인 당신을 위한, 저는 이 문장 참 좋았어요. 어른이 처음인 당신을 위한 단단한 위로들. 몇 가지 중에서 여기 뒤에 꼽은 게 이게 있네요. 비참해지려 애쓰지 않을 것. 자신만의 문제라고 착각하지 말 것. 스스로에게 변명하지 않을 것. 모든 이에게 이해받으려 애쓰지 않을 것. 인생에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상처받지 않을 것. 누군가의 말에 흔들리지 않을 것. 주눅들 만큼 겸손하지 말 것. 지나간 과거와 작별할 것. 필요하다면 버틸 것. 나다운 삶을 살 것. 지금 10가지 얘기를 해드렸는데 여기서 어떤 거 듣고 싶으세요? 저는 두 가지를 정했거든요. 미리 한번 찜해보세요. 근데 제가 그거 읽어드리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저랑 텔레파시가 통했습니다. 10가지 중에서 두 가지 제가 선택하는 건요. 비참해지려 애쓰지 않을 것. 인스타그램이라는 신세계에 입성했을 무렵 랜덤으로 사진이 보이는 피드에서 엄청난 글래머의 사진을 보았다. 그녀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니 말로만 듣던 럭셔리 SNS였다. 예쁘고 몸매 좋고 명품을 휘감고 늘 해외여행 중인 여자. 하지만 나에게 문화 충격을 준 것은 나와 다른 그녀의 삶이 아니라 그녀의 수많은 팔로워였다. 도대체 그 많은 사람들은 왜 이 여자의 삶을 들여다볼까? 궁금해하며 계속 들여다보니 문득 아침에 맛있게 먹은 삼각김밥이 처량해졌고 득템했다고 좋아한 8,900원짜리 스팽글 가방이 초라해졌다.
미디어는 너무 쉽게 타인의 삶을 훔쳐볼 수 있게 하고 옛날 같았으면 평생 모르고 살았을 이들의 완벽해 보이는 삶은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한다. 완벽해 보이기만 하는 거겠죠. 왜냐면 내가 좀 꿀꿀하고 힘들고 그럴 때는 사실 SNS에 그렇게 올리지는 않거든요. 좀 기분 좋고 기억하고 싶고 하는 걸 대체적으로 좀 많이 그런 걸 많이 좀 올리긴 하죠. 그런데 과연 그 호기심은 무료일까? 자신을 비참하게 만드는 법이란 책에서는 타인의 삶을 훔쳐보며 내 삶과 비교하는 것이 자신을 비참하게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 이야기했다. 우리 역시 약간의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 타인의 삶을 구경하고 그 대가로 비참함을 지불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렇게 충족된 호기심으론 어떤 것도 얻을 수 없다. 그 에너지와 호기심은 어디까지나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데 사용해야 한다. 그러니 타인의 삶에 기꺼이 친구는 되어주되 관객은 되지 말자. 몇 장의 사진으로 요약된 그들의 삶보다 우리에겐 우리의 삶이 더 소중하다. 부디 비참해지려 애쓰지 말자. 맞췄나요? 읽고 싶은 것, 듣고 싶은 것 중에 하나, 또 하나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인생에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상처받지 않을 것. 나이를 먹으며 절감하는 건 언제 밥 한번 먹고 싶은 사람들조차도 시간을 내서 보기 어렵다는 사실이다. 그렇기에 좋아하지 않거나 잘 맞지 않는 사람들은 고등학교 때 옆분단에 앉았던 은경이와 재무팀의 박대리가 그랬듯이 인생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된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이들의 공적인 업무를 위장한 사적인 짜증과 걱정을 위장한 모욕과 질문을 위장한 무례함에 마음을 졸이고 상처받고 미움을 쌓는다. 하지만 월급의 2배짜리 명품백만이 낭비가 아니고 연예인 걱정만이 낭비가 아니다. 우리 삶에서 곧 사라질 존재들에게 마음의 에너지를 쏟는 건 역시 감정의 낭비다. 그만두면 끝일 회사 상사에게, 어쩌다 마주치는 애정 없는 친척에게, 웃으면서 열받게 하는 빙그레, 이건 자체 심의할게요. 녀, 니은에게, 아닌 척 머리 굴리는 여우 같은 동기에게, 인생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에게 더는 감정을 낭비하지 말자. 제가 읽으면서 야, 이 작가분 되게 멋있다 이 생각했어요. 마음 졸여도 끙끙거려도 미워해도 그들은 어차피 인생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일 뿐이다.
그런 지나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고 그들의 문제를 갖고 내가 감정노동을 할 필요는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참 공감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두 번째 시간 준비하도록 할게요. 요즘 날씨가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북쌤이 응원합니다.